뭐? 뭐라고? 그게 사실이야? <laughs> 웃긴다, 웃겨. 아우, 아니야. 어, 정말 그랬으면 나도 소원이 없겠어. 어, 그래. 어, 그래, 알았어. 제주도에 한번 놀러 와. 어, 끊을게. 음.
아니 언니, 아니 무슨 일인데 혜숙 언니가 그렇게 난리야? 아니 어이없어하지 말고 무슨 일인데 그래?
형부가 제주에 와가지고 회장님도 되고 지금 떼돈을 벌고 있다는 소문이 서울에 파하게 났대.
아니 형부가 이주민협의회 회장님 댁에 그렇게 소문이 난 거야?
그러게 말이야. 지금 서울에서 한턱 쏘라고 난리도 아니래.
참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더니 뭐 그래도 뭐 망했다는 소문 나는 거보단 낫네. 그지 됐다는 거보단 낫네.
아유, 그놈의 회장 두 번 됐다가는 진짜 무슨 소문이 날지. 아유, 참.
참나 회장님 아유.
웃겨.
아이고, 놈이 말이랜 그자 작작작작작작작.
무다 막 밭에서 용심 내고 하면서가.
아이고, 나가 너 때문에 못 살아, 너 때문에.
아, 무다 또 보자마자 때리는 줄 가게.
아이고, 며칠 전에 너 이장님 집 닭소리 하나 너 이상한 소문 돌았다 이놈아.
무슨 소문 말일까? 뭐 그 지난 지가 언제인데 이정환.
나도 그 말 들어서 그냥.
아, 걔는 뭔 소문 말씀?
아니 그 이장님 집 닭소리 한 다음으로 이 집 저 집에 어서진 거 다 너 탓이라면잖아.
그걸 무사 나 그거 다 놈이 다 그건 곧던 말든 어이가 무사 그걸 신경 씁니까?
삼촌은 경 생각 안 해도 우리 집안에 도둑으로 몰려 있어 지금.
그런 말이게. 나가 그 말이라. 괜히 닭소리 한번 잘못했다 그래. 이상한 집안으로 몰렸잖아. 어?
아, 그 중에가 그건 그런데가 진짜 하나 진짜 걸리기만 하면 진짜. 에이, 나 진짜.
아이고, 나가 저놈의 새끼 때문에 나가, 아이고, 나가 못 살아, 나가 못 살아.
그만 그만해. 아, 그만 흡사해.
아이고, 너 어디다가 너 어디래? 어?
아, 그만해 어머니.
아이고,
아 진짜 나 성질나 진짜 뭔 말만 아 무사 나한테만 정임신고 진짜.
경보!
아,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봐봐. 일로 와봐 너. 너 때문에 이거 뭔 창피냐 이거.
아야야, 이거 아침부터 무사 또 이거.
무사? 너 때문에 너 지금 소문 어떤 나는지 알았나?
야게 좀 침착하라게 좀.
침착? 너 진짜 너 때문에 창피 진짜 못 살더라. 그거고 소문이 나도 왜 너가 나야지 나가 나야 되는데?
야게 콩 소문난 거 어떡할 거냐 이제. 야, 이제는 이 닭다리 같은 거 안 해도 이 나가 너 맛있는 거 하양 사줄 테게.
야 이거 어떤 이축 여유가 나오는지 나 모르더라 진짜. 그거 잠깐만. 너 또 뭔 일 저질렀지 너? 어?
아니라.
아니긴.
나가 나중에 골라줄 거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 또 뭔 사고 치자 냅나? 어? 골라봐.
그게 아니고 이 우리 아버지가 나 이제 나이도 먹고 하나 저 우리 동역반 있네.
어.
그 남영이로 이전시켜 주캔 게 <laughs> 걔나 읍사무소 가면서.
어? 저 동산밥 말이냐? 그걸 너 준다고?
나가 이 나중에 맛있는 거 쏘크라. 깜짝이.
형수님, 형수님, 어머니 밭에 가.
아이고 진작에 갔어. 빨리 들어와.
아, 밭에 가줄까? 아 진짜. 아 어떤 놈이 꼭 그 이상한 소문 내가지고 그냥 사람 아침부터 욕 듣게 하는지 모르구나 그냥.
아 걔는 그런 닭소리 같은 거 하지 마. 그냥 이거 뭐라 우리 집안 망치는 그냥.
아 이러면 풀은 어떤 동네 부기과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어멍으로 형수로 그냥 막.
아 그냥 그런 짓 하지 않으면 욕 안 될 거 아니라게.
아 닭다리 난 닭다리 하고 싶은 게수가 집만 요구지 땅이라도 하나 탁 이사 없어.
내 마장
나가 무사 닭다리 같은 거느냐.
어머 무슨 땅?
아 오장 저 집만 신디 들으신디 집만이나 아방이 저 동산밭 해줄게 100평짜리 그거 집만 이름으로 그냥 확 해기네 이전시켜줬다는 게.
아니 그 삼촌 생전 저기 이전 안 해준다던데 애기들한테 안
아 무사 또 나 또 때려무수가 또.
아니 그냥 그런 짓 하지 마라. 그런 짓 하라. 어멍이고 할 때 맨날 마장은행이 진짜 이 더 부엄신 게 부엄서.
아 진짜.
집안이 앞으로 땅 2만 평이나 이전해준대. 진짜? 오, 동네에서 쫙 났어.
나가는 거야.
오늘 돈 좀 쓰겠구만.
그러니까 말이야. 아, 근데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저, 너 그 얘기 들었어?
뭐?
세상에 진만 씨 집안이 어마어마한 땅 부자래. 그래서 2만 평이나 되는 땅을 진만 씨한테 줬대.
뭐야, 그 소문이 진짜였어?
그렇다니까. 진만 씨가 그런 겸손한 면도 있었어.
그러니까 진만 씨가 2만 평이 되는 땅을 받는다는 거잖아. 어쩜 그런 사람이 그동안 그렇게 없는 척을 했대.
아, 내 말이.
아, 역시 우리 진만 씨네.
아유, 나. 아, 진짜. 앞으로 너 진만 씨한테 잘해 이거사. 우리도 니 덕 좀 보게. <laughs>
참나. 아니, 진만 씨가 땅 부자라는데 왜 언니가 더 좋아해?
진만 씨가 너랑 잘 돼가지고 그 뭐냐 결혼을 한다. 그러면 네 덕을 좀 볼 것이고 너한테 뭔가 좀 있을 것이고 나는 또 너의 언니잖니? <laughs> 어우, 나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 <laughs>
참나, 아주 그냥. 저기요, 김칫국 마시지 마시고요. 하나뿐인 동생 구박이나 하지 마세요.
어머머머머머, 내가 언제 널 구박했다 그래? 어머 세상에.
어머머.
보람아, 아니다 아니다. 예비 사모님 얼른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유 아유 아유, 신났네 신났어 아주 그냥.
어디 가고 싶은데? 어디 갈 거야?
경보야, 물이나 하나 주라.
예. 어이구. 어이구. 경태형 이제 야구도 힘수가.
야구 선수 같아?
예.
<laughs>
야, 혹시 옛날에 뭐 야구 해놓은 건 아니지?
아이 뭐 나도 한때 좀 선수생활 좀 하다가 중간에 일 때문에 그만뒀어.
아, 경이났구나 이게.
뭐 다 지난 얘긴데 뭐.
예.
야, 물이나 하나 줘.
아이고, 나 정신 보라.
어.
아, 물 주라 했지. 예.
아이고 오늘도 운동 가려면 글러브랑 다 챙겼지. 다 있구나.
재영이 야구도 한다고? 이야. <laughs> 참나. 아이고. 예영이.
어.
야, 이거 먹으면 우승물 아닐까 이게 우승물.
<laughs> 알았어. 자,
아, 이거 대수하게 동생이 형씨인데 우승의 메시지를 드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먹고 우승만 하십시오.
고맙다.
예.
<laughs> 잘 마실게.
<laughs> 야, 야, 형씨, 나도 야구 가.
에이, 갔다 올게.
야, 멋있다.
<laughs>
야, 경태형이 야구 선수도 해놨다고? 야, 새로운 사실이네 이거.
야, 캔디 경태 형 그거 말 사실이라.
어게 그 원래 야구로 유망주였잖아. 잘 나가다가 그 이상한 사건에 연루가 되고 나가지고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된 거래.
와, 경태 형님 콩 안 마신디. 야, 나 사람 속은 모르는 거라.
야, 이게 나도 처음에 듣고 깜짝 놀랐는데 와, 사람이 또 그렇더라고.
어이구, 쌀쌀해네 이제.
경보 씨, 경보 씨.
보람 씨, 예.
아니, 우리 진만 씨 그 소문 그거 사실이에요?
아, 그거 땅? 아, 나 직접 들었는데 이거 보람 씨 좋겠다.
아니, 내가 좋을 게 뭐가 있어?
아, 좋지. 혹시 그 땅 어딘지 모르지?
어딘데? 어딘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보여줄게 내가.
경보하고 서울 나가시하고 사귀었잖아 뭐.
네, 겨랑 그걸로 또 그 소식들이 충축 안 들어서.
소식 들어.
정말일까?
네, 정말 우리도 들은 얘기.
그래 이제도 못 들어서.
이제도 못 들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이게
아이고 미리 미리 들어야지 그런 소문.
아이고.
이제 우리 마을도 못 들었으면
우리 다 마을에 쫙 퍼져.
다 마을에 다 퍼져.
벌써 퍼져버렸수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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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겨나.
아이고 어멍하게. 아이고 어멍아 이래 저기 와보라 이게. 응? 아이고 저기 와보라 저기 와보라. 아이고 저기 앉아보라 이게. 아이고 아이고 기어 기어 기어.
논쟁 갔다 없대가.
아이고 너 저 소문 들어저냐?
무슨 소문?
아이고 저 우리 경보하고 끼 서울집에 아가씨.
응.
아이고 사귄 데 소문 난 게만은 너 아람시냐?
나 못 들었신데.
못 들어서. 아이고 나 집에 오당 보나니 우리 경보하고 서울집에 아가씨 막 다정하게 말도 곱곱기 손도 못 지고 막 겸손하.
응. 손도 막 잡아 주르커매.
응.
아이고 개매 요새 집만이하고 한 북당 다니는 거 못 봤수다게.
아이고 경혜저냐? 아이고야 우리 경보 장기 갈까 아니가?
아이고 친구끼리 가면 됩니까?
아이고 맞아.
예.
아이고.
아, 나 이거 농사이신 참 재밌어.
보람아! 보람아!
아, 또 왜 이래? 아, 왜 이래?
야, 너 일로 와.
깜짝이야.
너 소문 진짜야?
무슨 소문?
내가 진짜.
아니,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좀 진정하고 차근차근 얘기해봐. 아니, 처제한테 뭐 무슨 소문이 났다는 거야?
글쎄, 보람이랑 경보 씨가 그렇고 그런 사이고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다고 동네 소문이 쫙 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
아유.
내가 진짜.
내가 경보 씨랑? 아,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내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게, 내가 동네 다닐 때 조신하게 잘 다니라고 했지. 어? 어우, 이제 진만 씨가 이 소식을 알면 어떻게 할 거야?
아이, 저 그런 근거 없는 헛소문 가지고 왜 처제를 잡고 그래?
야, 그런 거 그냥?
아이, 잠깐, 잠깐, 처제, 그러지 말고 주인집 가서 호미 좀 빌려, 호미 좀 빌려.
그렇게 잘하라고.
호미 빌려, 호미 빌려와.
진짜.
진정해. 아, 어디서 그런 소문이 났지?
진만 씨한테 잘하랬더니 무슨 경보 씨랑 소문이 나냐고.
아유, 진정해, 진정해.
어우, 야 몰라, 어우, 야 몰라.
진짜 이거.
아이고 얘기 알았수다 이게. 응. 나 식당 그래 가크라게.
경보야.
아이고. 아이고.
어이 어머니. 어머니 경보 어디 간 마시?
걔 아까 어디 그 가는 거 닮은 게 많으니.
아 기분아. 알았어 어머니 계시소해.
아우 야 진만아 이리 앉아보라.
아, 예.
이리 앉아보라.
누나.
저 너 서울집이 아가씨요? 헤어져?
예? 그 뭔 말일까 그게? 아니 아니요.
아니 저 경보하고 서울집 아가씨 막 사귄데 소문이 난 그거 몰람시냐?
예? 경보랑 보람 씨가 사귄다고 마시?
어게. 아이고 지만아, 아이고 사귀지 않으실 거야 이게. 아이고 아니면 대책에. 이. 아이고.
뒤에서 이렇게 호박실 깠다 이거지?
만약 그 소문이 사실이라면 경보랑 보람 씨가 아니야! 아니지. 아닐 거야. 몰라. 사람 이름 모른다고 보람 씨한테 확인해봐야지. 아, 지금 만나자고 해야겠네.
전원이 꺼져 있어 삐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아, 왜 전화기가 꺼져 있냐고. 왜? 아, 진짜 미치겠네.
계세요. 경보 씨. 경보 씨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우 보람 씨, 어저. 네.
형부가 호미 좀 빌려오라 그래가지고 혹시 호미 있어요? 호미?
아, 저 골갱이? 골갱이 저 하우스에 계신데, 아니 그렇죠, 나 초자 안 냈군요. 그렇죠.
저기 경보 씨.
응. 응.
근데 그 동네에 좀 이상한 소문이 좀.
어. 응? 무슨 소문?
아니 그 경보 씨랑 저랑 막 사귄다고.
에이, 그 촌에서 막 그런 말이 돌고 돌아. 그러니까 막 일일이 신경 쓰면 안 되고 그거.
그죠?
그래.
<laughs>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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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죠?
동네 다 그런 거. 아이고.
근데 호미는 어디 있다고요?
아유, 저기 호미 저 하우스에. 그렇죠, 나 찾아내.
하우스? 아, 예.
네, 가게.
보람씨 이쪽 이쪽. 응. 일로 와봐요.
아, 여기?
우리가 우리 비닐하우스인데 여기 다 놓고 다녀. 이쪽.
그 소문이 진짠가 보네. 이것들 봐라.
경고 씨 홈이 어디 있어요, 홈이?
아, 골갱이가 아 잠깐 보람씨 잠깐만 이쪽 와봐봐.
어디?
아니 잠깐 와봐.
여기?
예예 이쪽으로 잠깐 와봐봐. 일로 와봐.
여기?
예.
여기요?
잠깐 잠깐 조금만 더 와봐. 예, 좀 더. 보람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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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보람씨. 아, 벌레 보고 놀래네. 아, 내가 장난이 너무 심했나? 아, 진짜. 야, 보람씨 용감한 줄 알았는데, 야, 그 벌레에 놀래본다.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진짜 급하게 들어 그냥. 아, 왜 여기 서 있나 그냥.
야, 너가 어떤 나한테 강할 수 있나?
어, 이것도 무사 이것도.
나가 보람 좋아하는 뻔히 알먹 너 강하나?
아, 좋아하라 이걸 왜 나한테 얘기하나?
너랑 보람이 사귄다며. 나도 봤거든?
어디 뭘 봐?
너랑 보람씨 사귄다며. 동네 소문 다 났거든 지금?
보람씨 내 스타일이 아닙니다. 예, 많이 좋아하세요. 뭔 헛소리 들어와 비밀하지 마라.
야, 그거, 야, 소문 다 났어. 그거 다 아는데 왜? 야, 뭐 아니야? 그거 너하고 보람 씨하고 둘이 사귄다고 막 다 소문 다 동네 사람들 알고 있고.
어.
저기 뭐야, 그거 저기 경태 형도 그거 예전에 야구 유망주 하다가 뭐 이상한 사건인가? 그거 연루되고 이제 야구도 안 하고 뭐 그러고 있잖아. 왜 니만 모르냐?
이건 또 어디서 뭐 이상한 소리 들어왕이네. 뭐 둘이 곧지 약이나 먹으시냐? 야, 바쁜디 헛소리 하지 마라. 강 일러라. 가라. 집이 가. 아, 이것들은 뭐 어디 무혐한가 이상한 소리. 잘 붙여.
아, 잘 붙여서.
응, 됐어.
자,
됐어. 나도 요즘 소문을 좀 들었는데 자, 이제 한번 정리해보자. 첫째, 마을에서 어서진 건 다 내가 했다. 두 번째, 보람씨하고 나가 그렇고 그런 사이다. 세 번째, 내가 땅을 한 100평도 안 되는 걸 물려받았신데 2만 평 물려받았다. 네 번째, 경태형이 야구 유망주인데 뭔가 사건에 연루돼가지고 제주도로 피난왔다. 이거 아니냐?
첫 번째는 우리 고치한 거는 당연히 헛소문이고.
어.
야, 그럼 두 번째는 너 진짜 근데 보람씨랑 뭐 아무것도 아니지 너.
에이, 그 진짜 팍팍할까보다 진짜 나 스타일 아니라고.
그럼 대체 나 스타일이나. 야, 그럼 세 번째는 우리 아방도 2만 평 하신디.
야, 그건 나가 잘 알주게. 너네 집 사정.
고통하고. 야, 그럼 네 번째는 경태형을 불러 진상파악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이 좋아. 경태형을 증인 채택시키고 나머지 사람들을 참고인 조사를 한번 해보자고. 그럼 너가 다 연락해. 지금 50전에.
알았어.
조사를 해보자.
가보자.
응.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나암신가? 청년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청년회에서 알려드립니다. 그 요즘에 그 마을에 돌고 있는 소문 때문에 막 확인할 거이시나니 그 주민 여러분 지금 당장 그 리사무소 앞으로 와줍서예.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 요새 그 마을에 돌고 있는 소문 때문에 그 조사할 거이시난 그 주민 여러분들 지금 당장 리사무소 앞으로 모여줍서예.
아니 왜 또 모이라고 한 거야 이거? 아, 형 어때가? 네, 잘 나왔어.
아, 예, 제가 모이랭했습니다. 제가 모이랭 말씀.
왜 모여?
아, 이게 이성우쪽에. 아, 걔는 우리 저 마을에 대한 중대 발표를 할 거다 오늘. 예.
무슨 중대한
조용히 시키라 해줘.
아, 잠깐만 조용히 해보세요. 잠깐만 예. 잠깐만 조용히 해보세요.
자.
아니 뭘 얘기하는
거야?
자, 우리 마을에 요즘에 그 괴상한 소문이 막 도람신데 우리가 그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조사를 했는데 아직 그 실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을 사람은 절대 아니라는 것만큼만은 확실합니다.
확실해요.
예, 예. 예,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조사는 할 건데 혹시나 동네 다니당이나 막 이상한 소문을 퍼뜨린다 이런 사람이 보이면 우리 청년회 사무실로 바로 전화를 해주십시오. 그럼 제가 꼭 잡아 놓겠습니다.
아니 저는 예, 그 뭐 100평도 안 되는 땅 이전 받으신 뒤 소문이 겁나가예.
맞아.
아니 잠깐만, 아니 그러면은 언니는 진만 씨가 땅 받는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은 건데?
나?
어디서 들은 건데? 예.
나는 형부한테 들었는데?
나 들었지.
형은 누구한테 들었어?
아, 그러니까 그 얼굴은 여러 번 봤는데 잘 모르는 사람한테 들었어.
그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이 소문을 듣다 말이야.
아, 답답해. 그러니까 그 녹색 잠바 입고 얼굴은 많이 봤는데 우리 동네 사람 같지는 않긴 한데, 아, 답답해. 잠깐만. 누구냐? 저기 있네. 저 사람 녹색 잠바 입은 사람.
우리 사람 우리 동네 사람 아닌데. 형 누구겠고? 누구 사람? 저기 누구냐고? 자, 씨발 씨발.
잡아야 돼.
웃당보민 웃당보민 행복해진대 햄저. 웃당보민 웃당보민 행복해진대 햄저. 웃음이 보약이랜.
아니다. 열심히 하시고 해.
갔다 올게.
예예. 아이고. 야, 교대 야구 선수까지 해놨다고? 어이구, 잘했네.
아이고 어머나. 아이고, 아이고. 야, 너 소문 들어저냐?
노인정 갔다 옵디가.
<laughs> 그건 이미 지나.
앉으면서 그 노인정 갔다 왔는데.
아니. 아니. 그거 아니.
아니 그 삼촌 생전 저기 이전 안 해준다던데 애기들한테 안
아, 무슨 또 나 또 때려 무슨가 또.
아니 나 그런 짓 하지 마라. 그런 짓 하라. 어멍이고 한테 맨날 마장은행이 진짜 이 더 부엄신 게 부엄서.
아유 진짜.
카트 좋고.
소주에 취해서 빙글빙글, 음악에 취해서 빙글빙글, 사랑에 취해서 빙글빙글, 사람에 취해서 빙글빙글. 어차피 살다가 보면 똑바로 걸어도 빙글빙글, 그럴 바엔 두 주먹 쥐고 스캔킹 추면서 나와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맨도롱 떳떳할 때 후루룩.